아, 네. 잘 보이시나요? 아, 제가 추위를 너무 많이 타서 오늘 너무 칭칭 감고 왔어요. 좀 이렇게 좀 예쁘게 하고 오려고 했는데 밖에 너무 춥더라고요. 네. 그래서 좀 걸어오느라 오늘 좀 행색이 좀 말이 아닙니다. 그래서 너무 예쁘지 않은 사진은 <laughs> 페북에 올리지 말아주시고요. 예, 저한테 검증 받고 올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, 저는 소개해 주신 대로 좀 이렇게 이것저것 호기심이 많아서 많이 도전해보고 많이 시도해보고 거의 한 구십 퍼센트는 실패해본 사람이거든요. 그래서 쇼호스트도 그냥 도전해보다가 우연히 얻어 걸려가지고 한 오 년 이상 근무를 했었고, 어, 엔에스 홈쇼핑에서 오랫동안 일을 했었어요. 지금 예, 옮겨가지고 제가 그때 다닐 때는 오목교에 있었거든요. 아, 네. 그래서 그때 근무할 때 굉장히 많은 업체들하고도 많이 만났었고, 어린 나이에 이제 회사 사장님들하고 많이 얘기하면서, 예, 여러 이제 업계들 뉴스도 듣고, 뭐 이런 트렌드도 많이 봤던 것 같아요. 그리고 항상 먼저 공부하는 그런 자세가 좀 앞서져, 앞서가는 자세가 필요해서 늘 잡지도 보고 이렇게 트렌드에 대해서 많이 공부를 했었거든요. 근데 그러다가 이제 그만두고 저도 개인적으로 제 일들을 좀 하면서 또 그때 못했던 것들을 많이 시도해봤어요. 그래서 우연하게, 어, 이 년, 삼 년 전에는 소셜 관련된 책도 한 권 썼고, 그래서 그때부터 강의를 조금 조금 하기 시작했어요. 많이는 안 하고 있는데, 최근에는 또 영상 관련된 마케팅에 관심이 많아서 저도 시도를 해봐서 약간 좀 재미를 봤었거든요. 아직 엄청 잘하거나 뭐 대단하게 성과가 있는 건 아니에요. 대신에 좀 팁 같은 걸 여러분들께 오늘 좀 알려드리려고 이십 분, 삼십 분 동안 짧은 시간에 네, 다 풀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긴 설명하기 전에 우선 제가 영상과 관련된, 잠깐만요. 마이크가 조금 이상한 것 같은데.
괜찮은데? 음.
아, 아, 아. 괜찮나요? 아, 네. 저 굉장히 이런 거 민감하거든요. 네, 목소리 이런 거에 또. 네, 저도 이제 유튜브 최근에 제 채널을 하나 만들었어요. 그래서 이따 보여드릴게요. 제가 쇼핑호스트를 했었기 때문에 이런 영상이나 유튜브 채널 만드는 거에 굉장히 두려움 없이, 예, 그냥 우선 만들었어요. <laughs> 만들고 보자. 그러고 하나씩 이제 영상을 올리고 있는데 제가 하면서 시행착오를 굉장히 많이 겪었거든요. 처음에는 어, 남들이 많이 볼 거니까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써서 엄청 유, 이렇게 편집하는데도 공을 많이 써가지고 영상 찍고 편집해서 나오는데 한 달 걸렸어요. 무슨 영화 찍는 것도 아닌데. 근데 이제 나중에 공부를 하고 저, 저 스스로 이제 많이 깨달으면서, 아, 그냥 퀄리티에 너무 연연하지 말고 횟수를, 예, 많이 늘려가는 게 잘 된 사람들의 다 공통된 경험이더라고요. 블로그도 뭐 퀄리티 너무 따지지 않고 매일매일 포스팅하는 분들 블로그가 지수가 높잖아요. 유튜브도 똑같더라고요. 그래서 아, 내가 너무 나 혼자 무슨 연예인도 아닌데 사람들이 나를 많이 볼 것 같은 착각에 편집에 너무 공을 썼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오늘 그런 저의 실패담, 네, 그리고 어떻게 하면 좀 잘 될 수 있을지, 그리고 아무리 잘한다 해도 이게 내 사업에 바로 직접 도움이 안 되면 별로 의지가 안 생기실 거잖아요. 그래서 사업에 조금 어떻게 하면 활용할 수 있을지 이 두 가지만 해도 삼십 분이 충분히 갈 것 같아요. 그래서 우선은 아, 제가 유튜브나 영상에 관련한 마케팅에 갑자기 관심이 생기게 된 제 계기가 있는데 그게 이 회사의 영상이었어요. 우리나라 회사는 아니고 믹서기 전문 회사. 아마 영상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. 그때 아이폰 새로 나온 거 믹서기에 갈아버려서 완전 화제가 됐던 회사 있었잖아요. 그 회사거든요. 근데 얼마 전에는 애플 와치 그걸 또 갈더라고요. <laughs> 네, 애플 와치 얼마 정도 하죠? 얼마? 예? 구십만 원. 그러니까 그거를 가는데 제가 어, 굉장히 충격 먹었어요. 그리고 처음에 지금 이제 이 회사가 유명하게 된 게 그 아이폰 갈아버린 영상이 굉장히 유명해져서 그 영상 때문에 매출도 한 다섯 배 이상 올랐대요. 그러니까 실제로 많이 화제가 되고, 예, 영상이 또 노출이 되면서 매출에도 도움이 됐었다는 어떤 사례 중에 대표적인 사례라서 제가 소개를 한번 해드리려고 합니다. 그럼 우선 영상 하나 잠깐 보고 말씀을 좀 나눠볼게요. 어, 애플워치 제가 이거 최근에 본 건데 이거 같이 한번 볼게요.
Will it blend? That is the question. It seems like I've been waiting forever for my Apple Watch. While I was waiting, I made my own iWatch, but it was way too clunky. Thankfully, the real Apple Watch is finally here, and boy, is she a beauty.
Thank you, Tom. That is nice of you to say.
Siri, it's so good to see you again.
You too. It has been a while.
So Siri, I've blended just about everything that Apple makes.
Yes, it has been both inspiring and disturbing.
But there's one thing that I haven't blended yet.
I know, don't say it.
The Apple Watch.
But the Apple Watch is a work of art. It should be on your wrist, not in a blend set.
Siri, I'm afraid there's no other way to answer the question, will it blend?
Ouch. Then this is goodbye, farewell, Tom.
Move over, Dick Tracy. I think I'm going to press the Force Touch button.
Ow, ooh, ah, ow, ouch.
Oh, Siri smoke. Don't breathe this. So what's up next? I hear Apple is building their own car. I can deal with that.
네, 여기까지. 어, 저 영상 보면 정말 저 믹서기가 굉장히 기능이 좋다라는 게 느껴지잖아요. 네, 그 하나 이제 구십만 원짜리 애플워치 하나 사용을 해서 엄청난 마케팅 효과가 있었으니까 좀 할만하겠죠. 네. 그래서 여기 계신 분들 중에는 이제 사업하는 분들이 좀 많다고 제가 들었어요. 사업을 하거나 할 예정이거나 또는 뭐 이런 제품 있는 사업은 아니라도 어떤 컨텐츠가 있거나 그런 분들이시겠죠. 그래서 조금 음, 응용을 하실 수도 있다고 봐요. 저도 한 지금 다섯 개? 영상이 아직은 많이 안 올라가 있는데 조금 그냥 무난하고 아직은 예뻐 보이려고 하는 것만 찍어놨어요. 근데 좀 파격적인 이런 화제가 될 수 있는 스토리로 한번 찍어볼까라는 좀 생각도 들어요. 그 뷰티 관련해서 요즘에 유튜버들 굉장히 많이 늘어났잖아요. 그 중에 제일 유명하신 분의 이름이 혹시 뭔지 아세요? 누군지 아세요? 어, 신님이라고 들어보셨나요? 네, 그분 보면은 예쁘지가 않아요. 한번 좀 찾아볼게요, 제가 또. 그 굉장히 좀 파격적인 영상이 많으시거든요, 그분은. 음. 네, 이분인데 아마도 광고에서 보셨을 수도 있어요. 요즘에 워낙 유튜브에서 밀어주는 분이라 이렇게 보면은 네, 안 이쁘더라고요. 굉장히 남자같이 생겨가지고.
저예요.
네, 이렇게 이런 영상 혹시 광고 보지 않으셨어요? 네, 다양하게 변신하는.
나 씬님인데?
음.
그럼 지금부터 메이크업 시작해볼게요. 하이라이트를 더해줄게요.
제일 유명한 분이니까 잠깐 이분 것도 한번 볼게요.
섀도우를 묻어줄게요. 골라주세요. 오른쪽, 왼쪽. 아바타 별. 짜잔! 할리퀸 메이크업 완성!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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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얘네 한 번만 만나게 해주시면 안 돼요? 또 뭐 할까? 황진이? 지금 보여드릴게요. 황진이 메이크업 별거 없사옵니다. 눈꼬리와 입술. 마스카라.
네, 뭐 미국도 갔다 온 것 같고 조회수가 거의 뭐 백만 수준이에요. 이분은 영상 하나 올리면 백만 회 정도? 아까 그 블랜드 회사의 영상은요, 사백육십오만 뭐 이런 것도 있어요. 그러니까 굉장히 조회수가 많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좀 파격적인 어떤 컨셉으로 가시는 이런 분도 있고, 아니면 좀 제가 추구하는 대로 좀 예쁘게 보이고 싶어하는 분들의 또 채널도 많은데, 자기가 또 너무 어, 모습에서 벗어난 걸로 이렇게 컨셉을 잡으면 좀 힘드시겠죠. 그래서 본인의 캐릭터가 어떤 스타일인지 좀 파악을 하고 만드시거나, 또는 이런 분들에게 협찬하는 방법도 있어요. 그래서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, 내가 스스로 우리 회사의 채널을 아, 만들어서 아까 그 블랜드 테크처럼 운영을 하는 방법도 있고, 아니면 이런 신님이나 신님까지는 아닌데 조금 덜 유명한데 뜨고 있는 그런 크리에이터들한테 접근을 해서 협찬, 예, 피피엘 비용을 줄 수도 있고 안 줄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아는 업체분 중에 한 분은 그 유쾌한 생각이라고 조명 업체가 있거든요. 사진, 카메라 아는 분들은 좀 많이 아는 업체라고 하더라고요. 그 업체에서는 이 신님에게 조명 협찬을 했어요. 한 몇 달 전에. 그래서 신님이 광고를 이제 해준 건데 영상으로도 찍었고 자연스럽게 소개를 했어요. 본인이 갖고 있는 카메라나 이런 기자재를 소개하는 영상을 이 신님이 찍었던 게 있거든요. 영상 중에. 그 중에 이제 이 유쾌한 생각의 업체의 조명을 뭐 본인이 쓰고 있다는 둥 이렇게 지나가면서 소개를 하고, 그리고 자기 이름이 걸린 그 브랜드 제품은 좀 할인도 들어가고 이렇게 프로모션도 해서 그 유쾌한 생각에서 이제 신님 덕분에 그 조명이 굉장히 매출이 많이 올랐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렇게 스스로 운영하는 게 너무 힘들면 저는 또 이런 성장하려고 하는 크리에이터들에게 찾아가거나 연락을 해서 거의 비용 없이 제품 협찬만으로도 가능한 분들이 꽤 많거든요, 아직. 왜냐하면 아직 뭐 연예인 수준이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충분히 제품 협찬만으로도 광고가 가능한 그런 분들이 많으세요. 두 가지를 병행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내가 운영을 할 수도 있고 하면서 또 저런 분들하고 온라인에서 유튜브로 친구로도 맺을 수 있고 또 관계하면서 협찬도 하고 이렇게 같이 동시다발적으로 운영을 하다 보면 어, 점점 예, 더 많이 홍보도 될 거고 재미가 아마 있을 거예요. 또 내 거, 내 거가 없이 너무 이런 쪽 협찬만으로 가면 또 나중엔 또 파워가 또 없어지니까. 블로그도 마찬가지잖아요. 내 블로그 운영하면서 또 파워블로거들한테 리뷰 이런 것들 서비스도 하다 보면서 같이 하시잖아요. 보통 대부분 업체들께서. 예, 그렇게 같이 좀 병행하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제가 근데 왜 계속 유튜브를 얘기를 하냐면, 여기가 지금 어, 어디죠? 구글이잖아요. 구글 교육센터잖아요. 구글에서 유튜브 영상의 노출, 검색 노출이 굉장히 잘 돼요.
네, 요즘에 모바일로 검색을 많이들 하시잖아요. 근데 모바일 검색률에서는 네이버도 물론 아직은 많지만 구글 검색하는 분들 굉장히 많으시거든요. 그건 제가 꼭 뭐 데이터를 말씀 안 드려도 아실 거예요. 그래서 구글에 모바일에서 구글에서 검색